것입니다.
네. 북한의 조직적 선거 개입 방지 이걸 드셨는데 북한에서 조직적으로 선거 개입을 한 바가 있어서 이런 걸 제기하신 건가요?
얼마 전에 보도가 됐죠. 크게 보도가 됐죠. 북한의 통전부, 뭐 대남 전략을 총괄하는 곳이죠. 거기서 우리 청주에 있는 간첩단에게 그 안에 지령을 내렸답니다. 간첩들에게 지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우리 사 일오 총선에서 황교안을 매장해라, 뭐 이런 지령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북한 간첩이 북한의 지령을 받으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움직일 수밖에 없죠. 이행 안 하면 뭐 경우에 따라서는 김정남처럼 어, 뭐 피살도 되는 것이니까요. 뭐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이 행동으로 이루어졌고 또 청북에, 청주에서만 한 것이 아니죠. 전국적으로 저는 움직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총선에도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 방지도 핵심 공약 중에 하나로 주요하게 제기를 하고 계세요. 얼마 전에 그 토론회 때도 보니까 제가 한번 세봤더니 열다섯 차례 말씀하셨더라고요. 부정선거, 불법선거 이런 표현만 열다섯 차례를 하셨던데 구체적으로 자동 개표를 하지 않고 수개표를 하겠다. 뭐 이런 약속 지금 하고 계시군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어, 이천십이 년으로 생각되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그 전자개표제도가 도입되면서 그 위에 계속 어, 부정선거 시비가 있었습니다. 그 조작 시비도 있었고요. 이런 많은 논란이 지금까지 계속되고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도 명백한 부정선거 행위가 있었습니다. 저는 많은 증거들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추측이 아니라 직접 현장에 가서 증거들을 보고 제가 그동안 선거사범을 뭐 몇십 년 동안 다룬, 다룬 전문가입니다. 제가 볼 때는 부정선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아무리 얘기해도 듣질 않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범죄라는 거는 없, 있을 수 없는 일이 <laughs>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쭉 반복해서 국민들에게 잘 전달이 될 때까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국민들께서 충분히 아실 때까지 이 말씀은 꼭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것이 막혀버리면 소위 부정선거가 먹힌다면 그건 우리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이죠. 그런 큰 문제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네, 저도 이제 현장 취재 기자로 개표소에 가보기도 했고, 개표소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같이 상황을 지켜보죠. 참관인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전자개표기로 표를 이제 분류한 다음에는 일일이 다시 참관인들이 확인하는 과정도 있거든요. 근데 이 분류기 자체를 쓰지 말고 그냥 일일이 수개표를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그러면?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것 외에는 문제 해결에 아주, 아주 유효한 방법이 수개표입니다. 시간 문제 때문에 전자개표를 한 것이지 다른 문제 없어요. 시간이 좀 늦어지면 어떻습니까? 국민의 투표가 정확하게 평가되는 이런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당내에서도 그렇게 이 주장이 호응을 얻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토론회 때도 보면 하태경 의원은 가짜뉴스라고 그냥 일갈하더군요.
후보 여덟 명 중에 네 명은 어, 사실상 부정선거라고 하는데 뜻을 같이 한 거예요. 한 명이 많습니까? 네 명이 많습니까? 그리고 그보다도 중요한 것은 제가 현장에 나가보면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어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은 우리 당에서도 의원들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뭐가 진실이냐, 뭐가 진리냐 이렇게 가야지 내 유불리를 따져서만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상당수 후보들은 이 주장 자체가 중도 확장성에 발목을 잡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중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의보다 더 큰 중도는 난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거 정의를 저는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중도가 어, 그 누군지 몰라도 이 선거 부정도 그냥 놔두는 것이 중도라면 뭐 저는 뭐 그런 중도가 그러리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선 예비 후보신데 이 차 컷오프는 이제 네 명으로 압축이 되죠. 지금 여덟 분이 경쟁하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근데 많은 언론들은 사 위가 누가 될까를 가장 궁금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누가 위기에 대한민국을 걸려낼 것인가. 국민들 뭐 조만간 판단하실 것이니까 좀 기다려보시면 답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 컷오프 통과는 자신하십니까?
에, 뭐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뭐 국민들께서 선택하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어, 마지막으로 왜 황교안이 대통령이 돼야 하는지 국민들께 호소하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위기입니다. 아무나 그 위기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저 황교안은 입법, 사법, 행정에서 책임자 역할을 했습니다. 더욱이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정말 무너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대한민국을 살려낸 일이 있습니다. 지금 위기를 살려내기 위한 적자가 바로 저라고 생각하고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황교안 후보 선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일 네 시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시엔 사사건건.